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그리고 트위치 시청자분들. 오늘은 레시피 포 디재스터 마지막이 되겠네요. 돈 벨로 라는 게 마지막 미션입니다. 길고 길었는데 드디어 끝이 내게 됐습니다. 레시피 포 디재스터 마지막 미션이니까 읽고 가겠습니다. 돈 벨로. 아, 여행이었, what a journey. 정말 정말 대단한 여행이었습니다. 눈물과 <laughs> 손가락, 손가락을 다치기도 하고, 어, 고용인들은 어, 마룻바닥에 구르기도 하고, <laughs> 그리고 물론 어, 부엌에서 불도 나고요. 그 모든 걸 지나 당신은 당신의, 당신만의 레스토랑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어, 그것은 작은 이탈리아의 중심부에 있고요. 핍, 그리고 사람들은 어, 당신이 무엇을 들고 올지 열광하며 기다리게 되었습니다. 열광하게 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당신은 스타입니다. 어, 그 culinary, culinary가 뭐였지? 요식계의 스타입니다. 당신의 어, 고급 Italian 요리들은, 아, 음, Italian place, 그러니까 장소는 can only thrive if 어, known the chef status, 뭔 말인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셰, 셰프 status를 가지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소수의 어, 부정적 평가들은 어, 당신, 당신의 인기에 있어서 어, 치명적입니다. 당신의 투자자들은 어, 당신에게 톤에 달하는 자본을 어, 배당했고, 어, 당신의 레스토랑을 더 크게 하기 위해서 엄청난 투자였습니다. 그들은 어, 인내심이 없고요. 절대적 성공 이외에는 바라지 않습니다. 이런 압박감 속에서 어, 당신의 성장 가능성은 어, 어느보다 당신의 비즈니스의 소유주가 되겠습니다. 그러나 그리고 시간이 지나 당신은 보여줘야 됩니다.
어, 뭐야. 사려 깊은 이, 아, 이, 이 상황을 견뎌낼 수 있다는 걸 보여줘야 됩니다. 그런 느낌이네요. 빛이 날 순간입니다. 셰프 알렉스 아탈라. I believe that uh, cuisine is the most important link between nature and culture. 자연과 문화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링크다. 목표를 볼까요? Food quality rating은 십을 받아야 되고 십 파이브 스타 리뷰를 하루에 받아야 되고 make 뭐야 이게 백만? 백만 유로를 벌라고? 하루에? 음, Don't go below 천, 천 유로 이하로 내려가지 마라. 육십 개의 negative 리뷰를 받지 마라. Let 쥐색, 쥐색, <laughs> 쥐가 생기면 안 된다. 인기는 이십오 번. 와, 이거 진짜 어려운 미션이다. 미쳤는데요, 미션이? 난이도가? 와, 미쳤는데, 진짜? 미션? Wow. 어. 그 다음 이 친구 뭐야? 클리너, 서빙. 이 친구 서빙이네. 근데 short fuse네. This employees from 음, 저거 마지막까지 저걸 안 읽었네. <laughs> 와, 이제 보니 party monster. 왜 이런 애들이 있는 걸까? 아, 이런 애들이랑 같이 일 못해요. Inspiring. 어, 스토브. 이거 일단은 뭐야? 에서 사용하는 게 있나 본데? 바 없죠? 우리 가게. 그래, 바 없어, 우리 가게. 이걸 치웁시다. 어? 요리가 빨리 나오네? 뭐 시켰지, 이분들? 뗄리겐 말해. 뗄리겐 말해. 뗄리겐 말해. 뗄리겐 디말에 저게 얼마 걸린지 봐야 돼. 음, 금방 하는구나. I hate everything on the menu. 꺼져, 다시 놓지 마. 죽어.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순이 하는 게 많은데? 뭐가 부족한 걸까? 아, 아하. 어, 오케이. 우리 동네 청소대장 필요하다. 어, 당분간 저 파티 몬스터는 데리고 있어야겠네요. 어쩔 수 없이. 열받지만. Day two start. 자, 어, 그치, 우리 동네 청소대장 이거지. 우리 동네 청소대장님 고용하고, 유니폼 에디터, 자켓, 청소대장님. 잠시만요, 잠시만요. 우리가 요리하는 팀은 하나, 둘 충분하고, countertop이 없는데 countertop, countertop, stone cold 팀 점프 괜찮은데? 이분 고용하고 됐고, 문 열었다가 문 닫고, Day three. 자, 어? 우리 동네 <laughs> 청소대장. 청소대장 많은 말수록 좋지. 됐고, 서빙이 좀 필요한데 서버. 오늘은 오늘도 문 닫고 바로 서빙팀 한 명만 더 고용하고, 서빙팀, 서빙팀 이거지. 하, 서빙팀 한 명 고용하고, 좋아. 오늘 오픈합시다. 오늘 오픈하고, 아, 쳐 죽이고 싶다 진짜. 뭐야 이건 또. 네이, 메이처 치즈를 굽는다고? 블루치즈도 굽지 그래. 구울 거면. <laughs> 메이처 치즈 굽는다? Vegetarian이야? 굽는다, 굽는다. 굽는 게 어울리는 건 mushroom인데? Mushroom, lettuce, garlic. 왜? 아, 계열받네. 뭐, 뭐가 불만인데? Dried 스파게티. 아, 진짜 열받네. 저 죽이고 싶지 진짜? 저런 거? 순이 스파게티 있을 건데. 여기 있잖아. Dried 스파게티, 케첩. 와, 계열받네 진짜. 아, 이런 주행장. 감사합니다. 하, 왜 또, 아, 참나. 뭐야, 뭐. 어, 플레이브시, 스니, 클록 cooked, okay, could be done better. 이거 일단은 한 개씩만 줘봅시다. 일단은. 그리고 countertop은 지금 현재 필요가 없을 것 같거든요, 내 기억에.
이거 삭제하고 이거를 이렇게 옮겨. 그 다음에 요걸 이렇게 옮기고, 아니 지워. 이것도 옮기고, 이걸 하나씩만 해봅시다. 그 다음에 이분, 그 다음에 그 다음 이분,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분, 그 다음 이분. 아이 진짜 열받네. 아이 개열받네 진짜. 아 왜? 아씨. 아 진짜 개열받는다. 됐고, 슈링크 좀 줄일게요. 요만큼. 여기도 슈링크 좀 줄일게요. Boiled 랍스타가 어딨지? 이거 있다. 글로벌 프라이스 칠백까지 가보자 한번 그러면. 야, Big Tipper. 두 팀 다 Big Tipper네. 이거 잘하면 깨겠는데? 그냥 이대로? 클리어. 클리어 되겠는데 진짜? 그치? 이쪽에서 육백, 육백 달러만 나오면 되거든? 육백 유로? 순위 스페셜 시켰으면은 와, 딱 오십이 달러 오버해가지고 클리어했다. 와, 감사합니다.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드디어 클리어했습니다. 마지막 미션 클리어했네요. 두 시간 사십 분 걸렸는데 여러분들이 할 때는 이걸 가격을 애초에 칠백 퍼센트로 찍으면은 그냥 쉽게 클리어하실 수 있을 겁니다. 아무튼 여기서 레시피 포 디재스터는 여기서 끝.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뵙도록 할게요. 바이바이.